안녕하세요, 우즈입니다. 이번 제 타이틀곡 파랗게는요, 되게 여름에 듣기 좋은 시원한 곡이고요. 남들은 빨간 사랑하지만 우리는 파란 사랑을 한다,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댄스팝 장르의 곡입니다. 포인트 안무가 이렇게 총 모양을 하고 제 골반으로 이렇게 조금 섹시하게 하면 되는 거라서, 아무래도 killing part가 춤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이렇게 해서 팡 한 다음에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조금 killing part인 것 같고, 노래에서는 마지막에 사랑해줘 라고 하는 그 파트가 있거든요. 그 파트에서 조금 끼를 부릴 수 있는 파트라서 그렇게 두 파트가 좀 killing part인 것 같아요.
사랑해줘 지금보다 파랗게 더.
안녕하세요.